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자랑스런 10만여 홍법사 신도님 여러분, 오늘 뜻깊은 불기 2566년 부처님 오신 날에 기쁘고 지극한 마음으로 함께 모였습니다. 깊은 봉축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신 존경하는 심산주지 스님과 우리 대덕 스님 한 분 한 분, 그리고 임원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으로 이렇게 오늘 성대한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늘 우리 심산주지 스님께서는 자비와 광명, 그리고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늘 지도해 주시는 훌륭한 스승으로 정말 존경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홍법사를 창건해 주신 하도명화 보살님의 자비와 정말 나눔의 정신은 또 우리에게 큰 자양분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김상수 회장님께서도 자리를 함께 하고 계십니다. 김상수 회장님께서는 6월 6일 공식적으로 우리 귀중한 땅을 기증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아람바를 우리 홍법사에 기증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상장 들고 저 육포공장 하는 데까지 나가 있으라고.
정말 감사하고 존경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김창대 영풍원회 회장님께서 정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혜와 역량을 발휘해서 이 홍법사 원회를 아름답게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주한 미해군 참모장님께서 자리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젠틀맨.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최봉환 금정구의회 의장님도 자리를 함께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금정구 문화복지위원장님도 자리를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김천일 위원장님이십니다. 그리고 하종직 금정문화원장님도 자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신 손님 중에서 제일 소중하신 우리 마을의 어르신들이 함께하고 계시는데 뜨거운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일일이 소개를 못해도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에게 뜨거운 마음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처님이 우리 중생을 구하기 위해 오신 날이기도 하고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부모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50주년 뜻깊은 어버이 날입니다. 부처님이 우리 중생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가르침을 주시는 것은 바로 자비입니다. 자비란 포괄적이고 보편적인 사랑, 다시 말해 무조건적인 사랑을 뜻합니다. 세상에서 모래 하나 크기만큼도 의심 없이 우리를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부처님, 그리고 또 바로 부모님이십니다. 그런 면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부모님은 부처님과 같은 존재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중국 불교 고서인 남보경에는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왼쪽 어깨 위에 어머니를 얹고 오른쪽 어깨 위에 아버지를 얹고 천년 동안 등에서 부모가 보시는 대소변을 다 받아내더라도 그 부모님의 은혜는 다 갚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고대 사람들이 부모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그 시절 문화로 표현한 글귀일 것입니다. 부모님이 아니셨으면 제가 오늘 이 아름다운 홍법사의 봄 햇살을 맞으며 부처님 오신 날을 이렇게 존경하시는 스님들과 신도님들과 함께 축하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은 모두 부처님과 부모님이 주신 귀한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불자 여러분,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기쁜 날, 살아있는 부처님의 모습으로 우리를 키워주시고 우주의 크기만큼 무한한 사랑을 주신 부모님께 모두 온 마음을 다하여 효도를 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불기 2566년 부처님 오신 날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불자님들의 가정과 학교, 직장마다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세월이 갈수록 그리움이 자꾸만 커져가는 보고 싶은 어머니를 생각하며 저희 인생 신조인 된다 된다 잘 된다 더 잘 된다는 초긍정적 행복 에너지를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과 은혜로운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여러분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예, 다음은 감사패 전달식이 있겠습니다.